그러니까 뭐 딴 데는 어떻게 하냐면 한 줄에 일 인분 되게 가공을 해놓으면은 이러기가
조금만 해보세요. 근데 여기서 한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익혀나가야 돼요. 삼십오 퍼센트. 그거 가지고 그냥 막바로 그대로 해가지고
그렇게 바로 먹어요. 반찬 먹을 시간이 이게
그러니까 예전에 지금 이 두께는 지금 이 분은 이 분은 잡아야 된다 이거 아닙니까 지금?
사 인분 정도. 색깔 한번 쓸어보세요. 칼.
한번 가위가
고기를 조금 하지 않아요? 그리고 다 먹더라고 육즙이 안 빠지는 게 약간 들린 거예요.
이게 얼마나 빨리 익냐 하는 그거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. 아, 이게 많이 떨어져.
아니, 이게 기름 같으면 하얗게 넘길 거 아니에요.
어,
붙질 않아요. 왜 그러냐? 기름은 저 안에서 벌써 다 빠지고 이게 수분이
우리나라는 다 팔아가지고 이게 다 기름이지. <laughs>
수분이 올라.
여기는 밑에는 항상 물 채워 넣으시면 됩니다. 물 비어 있으면 안 돼요.
우리 숯불도 마찬가지예요. 숯불 밑에 한씩 물이 들어가요.
예.
고구마는 하는데?
네, 됐어요.
끝내주네.
테이블에서 한번 구워보세요.
예, 끝내주네요.
두께를 조금 덜 하고.
더 두꺼워도 괜찮고. 자.
딱 맛있게 됐다.